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형제는 재산을 나누었지만 마음은 점점 멀어졌습니다. 세월이 흐르며 형은 성공해 부자가 되었고 동생은 점점 가난해졌습니다. 어머니는 그런 형제의 모습이 안타까웠지만 형은 동생을 돕지 않았습니다.
내버려 두세요. 어머니, 다 자기 할 탓입니다.
그러던 어느 날 가을 추수철 어머니는 몰래 형의 벼를 동생 쪽으로 옮기기 시작했습니다. 이 모습을 본 건 다름 아닌 큰 며느리였습니다. 하지만 그녀는 어머니의 마음을 이해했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. 저녁에 작은 아들 벼를 챙기려다
이상하네. 우리 벼가 이렇게 많지 않은데.
작은 아들은 벼를 다시 형님네로 갖다 놓았다. 그 모습을 또 큰 며느리가 보게 되었다.
세상에, 어떻게 저렇게 착할 수가 있어? 안 되겠네. 내가 좀 나서야겠어.
큰 며느리는 형제의 화해를 위해 술과 안주를 준비했고 두 사람은 오랜만에 마주 앉았습니다. 술이 몇 잔 들어가자 형은 실수로 중요한 논문서를 동생에게 넘겼고 하지만 동생은 망설임 없이 문서를 돌려주었습니다. 그제야 형은 동생의 진정성을 깨달았고 논문서를 내어주며 화해했습니다. 그 후로 형제는 다시 가까워졌고 어머니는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었습니다.